당장 내일 먹을 빵이 없던 민중에게 지롱드파의 법치는 배부른 소리에 불과했고 그들의 분노는 자연스럽게 자코뱅파의 목소리에 힘을 실어주게 됩니다. 대한민국 네이션 탐사 프로젝트, 이번 시간 프랑스 혁명의 마지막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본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프랑스 혁명의 가장 어두운 단면인 방대 학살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혁명은 이제 광기에 휩싸여 걷잡을 수 없는 폭주를 시작했고 그 흐름은 누구도 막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혼란의 중심에는 혁명의 방향을 놓고 사활을 건 두 세력, 지롱드파와 자코뱅파의 처절한 대립이 있었습니다. 당시 프랑스 민중의 삶은 처참했습니다. 혁명만 하면 배불리 먹을 줄 알았던 현실은 치솟는 빵값과 생필품 부족뿐이었습니다. 여기서 두 세력의 시각 차이가 극명하게 갈립니다. 부유한 상공인 계층을 대변하던 지롱드파는 자유시장 경제와 법치를 강조하며 온건한 노선을 취했습니다. 반면 파리의 가난한 민중이 상퀼로트의 지지를 받던 자코뱅파는 강력한 중앙집권과 가격 통제라는 급진적인 해결책을 내놓았습니다. 당장 내일 먹을 빵이 없던 민중에게 지롱드파의 법치는 배부른 소리에 불과했고 그들의 분노는 자연스럽게 자코뱅파의 목소리에 힘을 실어주게 됩니다. 세력이 위축된 지롱드파는 국면을 전환하기 위해 결정적인 악수를 둡니다. 바로 12인 위원회를 신설한 것입니다. 그들은 정치범 단속을 명분으로 내세웠지만 실상은 자코뱅파의 본거지이자 과격 시위의 중심이었던 파리 코민을 탄압하려는 목적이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지롱드파는 언론인들을 체포하는 강수를 두었지만 이는 오히려 타오르는 불길에 기름을 붓는 격이었습니다. 주도권을 되찾으려던 그들의 시도는 도리어 민중의 거센 저항을 불러왔고 지롱드파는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게 됩니다. 1793년 5월 31일 마침내 빠란 파리의 민중들이 봉기했습니다. 이들은 12인 위원회를 폐지, 체포된 이들의 석방을 요구하며 국민공회를 압박했습니다. 그리고 운명의 6월 2일 약 8만 명의 무장한 군중과 대포가 국민공회를 포위했습니다. 지롱드파 의원을 내놓지 않으면 대포를 쏘겠다는 서슬퍼런 위협 앞에 공회는 무릎을 꿇었습니다. 결국 이 사건으로 지롱드파 의원 29명이 현장에서 체포되었고 곧이어 전원 제명 처리되었습니다. 이런 광기의 소용돌이 속에서 혁명의 심장을 뒤흔든 암살 사건이 발생합니다. 희생자는 당시 산악파의 정신적 지주이자 가장 급진적인 혁명가였던 장폴 마라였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암살자가 갸냘픈 체구의 여성 샤를로트 코르데였다는 점입니다. 지방 하급 귀족 출신인 그녀는 본래 혁명의 대의에 동의했던 인물이었습니다. 하지만 혁명이 점차 괴물처럼 변해가며 학살을 일삼자 그녀는 이 비극의 배후에 마라가 있다고 굳게 믿었습니다. 결국 수만 명을 구하기 위해 단 한 사람을 죽이겠다며 단검을 품고 그를 찾아간 것입니다. 이 사건은 당시 사람들에게 형용할 수 없는 충격을 안겼습니다. 특히 여성이 주체적인 정치적 식견을 가지고 단독 범행을 저질렀다는 사실을 사회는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당대 수사관들이 그녀의 처녀성 검사까지 강행했던 일화는 유명합니다. 뒤에서 사주한 남성이 반드시 있을 거라 믿었기에 그녀의 진술을 끝까지 부정하고 싶어했던 남성 중심적 사회의 단면이었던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그녀의 식견은 소름 끼칠 정도로 정확했습니다. 프랑스가 이대로 공포정치에 매몰된다면 참혹한 내전과 분열을 피할 수 없을 것이라던 그녀의 우려는 현실이 되었습니다. 실제로 프랑스는 방대전쟁이라는 잔혹한 내전을 겪어야 했고 이후에도 수차례 쿠데타와 혁명 그리고 반동이 마치 썰물과 밀물처럼 반복되었습니다. 나폴레옹 몰락 이후에도 프랑스의 혼란은 쉽게 잦아들지 않았습니다. 이 지독한 갈등의 불씨는 훗날 부르봉 왕가의 마지막 적통인 앙리 5세가 가문 간의 원한과 상징물의 문제로 끝내 왕위를 포기하기 전까지 거의 한 세기 동안 프랑스 사회를 유령처럼 떠돌게 됩니다. 마라는 숨을 거두었지만 그가 뿌린 증오의 씨앗은 오히려 더 크고 날카로운 칼날이 되어 돌아왔습니다. 마라의 강경책을 신봉하던 이들의 중심에는 우리에게 공포정치의 화신으로 알려진 막시밀리앙 로베스피에르가 있었습니다. 그는 실질적인 정부기구였던 공안위원회의 핵심 인물로 부상하며 역사에 기록된 본격적인 공포정치를 선포합니다. 로베스피에르는 혁명의 완성을 위해서는 방종한 자유를 잠시 폐기해야 한다는 서슬퍼런 논리를 내세웠습니다. 이는 장자크 루소가 주장한 일반 의지가 권력자의 확신과 결합했을 때 얼마나 끔찍하게 폭주할 수 있는지 보여주는 인류사의 가장 대표적인 비극이 되었습니다. 로베스피에르의 집권으로 자코뱅파가 프랑스의 모든 것을 장악한 듯 보였지만 정작 혁명의 토대는 내부에서부터 소리 없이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그 균열의 시작은 다름 아닌 경제였습니다. 자코뱅파는 본래 농민들에게 토지를 무상으로 몰수해 무상으로 나누어 주겠다고 약속하며 지지 세력을 모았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가혹했습니다. 국제사회에서 퇴출당한 혁명정부는 국채를 발행할 길조차 막혀 있었고 전쟁 비용과 정부 운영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결국 몰수한 땅을 유상으로 매각하기 시작했습니다. 내 땅을 가질 수 있다는 꿈에 부풀었던 농민들에게 이는 혁명정부의 명백한 배신이었습니다. 도시의 상황은 더욱 처참했습니다. 치솟는 물가를 잡겠다고 단행한 최고가격제가 치명타가 된 것입니다. 혁명의 혼란으로 물류비는 폭등했고 설상가상으로 이어진 이상기후는 식량난을 부채질했습니다. 정부가 강제로 가격을 묶어버리자 시장은 즉각 반응했습니다. 물건을 팔수록 손해를 보게 된 상인들은 합법적인 시장에서 자취를 감췄고 대신 뒤편에서 암시장이 독버섯처럼 피어났습니다. 빵과 고기 같은 생필품들은 이제 정부가 정한 가격에 몇 배를 줘야 구할 수 있는 귀한 몸이 되었습니다. 혁명정부는 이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 더 강한 공포를 선택했습니다. 상인들을 매점 매석자로 몰아 단두대로 보냈고 농가에 군대를 보내 식량을 강제로 징집했습니다. 하지만 칼날로도 만성적인 생필품 부족을 막을 수 없었습니다. 오히려 정부의 가격 통제는 시장의 자정작용을 완전히 마비시켰습니다. 가격이 오름으로써 발생할 수 있는 공급의 증가마저 원천 차단해버린 것입니다. 결국 혜택을 받아야 할 가난한 민중들은 암시장의 살인적인 물가를 감당하지 못해 굶주렸고 로베스피에르의 지지 기반이었던 파리 시민들마저 서서히 그에게 등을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프랑스 대혁명기의 경제적 실패는 이후 수많은 혁명 세력이 반복하게 될 실수의 원형과도 같았습니다. 루소의 인간 불평등 기원론에 매혹되었던 혁명가들은 사유재산과 이윤 추구를 인류를 타락시킨 원죄이자 죄악으로 간주했습니다. 그들에게 경제란 정의로운 권력으로 충분히 통제하고 개조할 수 있는 대상에 불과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놓치지 말아야 할 결정적인 포인트가 있습니다. 18세기 프랑스의 경제구조는 오늘날의 복잡한 시스템과 비교하면 매우 빈약하고 원시적인 수준이었다는 사실입니다. 데이터도 실시간 통신도 정교한 금융공학도 없던 시절이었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그 단순해 보이는 경제조차 혁명정부의 통제권 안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자코뱅파는 정의로운 권력만 있다면 시장을 손바닥 위에 올려놓고 주무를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오늘날처럼 고도로 발달한 경제도 아닌 18세기라는 투박한 시스템조차 도덕과 공포라는 이름으로 길들일 수 있다고 믿었던 그들의 생각을 지독한 오만으로 증명했습니다. 인간의 이기심과 생존 본능이 얽혀 돌아가는 시장의 거대한 흐름은 단두대의 칼날보다 훨씬 더 잔인하고 질겼던 셈입니다.
혁명정부가 경제적 무능으로 무너져 내리는 와중 지롱드파라는 대항 세력이 사라진 자코뱅 내부는 더 잔인한 암투의 장으로 변해갔습니다. 이제 자코뱅은 더 이상 하나의 목소리가 아니었습니다. 권력을 놓고 자코뱅은 세 갈래로 찢겼습니다. 더 극단적인 폭력과 탈기독교화를 주장하는 에베르파가 좌파를 형성했고, 이제는 공포정치를 멈추고 관용을 베풀어야 한다는 당통파가 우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서 로베스피에르는 자신만의 독자 노선을 구축하며 권력을 독점할 기회를 노리고 있었습니다. 실권을 쥐고 있던 로베스피에르는 거침없이 숙청을 단행했습니다. 그는 먼저 좌파인 에베르 일파를 제거해 질서를 잡는 듯 하더니 곧바로 혁명의 영웅이자 자신의 동지였던 당통마저 단두대의 이슬로 보냈습니다. 좌우의 날개를 모두 꺾어버린 로베스피에르는 비로소 프랑스의 유일한 목소리, 즉 진정한 독재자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처형은 치명적인 부작용을 낳았습니다. 로베스피에르는 사익을 챙기지 않는 부패할 수 없는 사람으로 불리며 대중의 존경을 받았던 인물입니다. 하지만 동지들까지 가차없이 죽어나가는 그의 결벽증적인 정치는 민중에게 더 이상 청렴함이 아닌 서늘한 공포로 다가오기 시작했습니다. 부패하지도 않았기에 타협도 없다는 그의 원칙이 언제든 내 목을 칠 수 있는 단두대의 칼날이라는 것을 대중이 깨닫기 시작한 것입니다. 진정한 독재자가 된 로베스피에르. 하지만 역설적이게도 그의 입지는 그 어느 때보다 위태로웠습니다. 공포정치의 칼날을 더욱 날카롭게 벼리던 그는 흩어진 민심을 하나로 묶기 위해 기괴한 승부수를 던집니다. 바로 새로운 국가 종교인 최고 존재의 숭배를 창시한 것입니다. 그는 스스로 제사장이 되어 최고 존재의 제전이라는 대규모 국가 행사를 열었습니다. 이는 독실한 루소주의자이자 유신론자 로베스피에르 개인의 신념이 반영된 결과이기도 했지만 한편으로는 도덕적 권위가 바닥난 혁명정부를 종교적 권위로라도 지탱해보려 했던 처절한 몸부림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화려한 제단 위에 로베스피에르가 보여준 모습은 대중에게 경외감이 아닌 이질감을 안겼습니다. 동료들조차 그가 혁명의 지도자를 넘어 살아있는 신 혹은 새로운 국왕이 되려 한다며 조롱하기 시작했고, 이는 그가 정치적으로 얼마나 벼랑 끝에 몰려 있었는지 보여주는 결정적 장면이 되었습니다. 결국 운명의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1794년 7월 혁명력으로 뜨거운 열기를 뜻하는 테르미도르 달에 그를 향한 반격이 시작되었습니다. 언제 내 목이 날아갈지 모른다는 공포에 질린 의원들이 마침내 로베스피에르에게 반기를 든 것입니다. 자신을 체포하러 몰려오는 군대를 보며 로베스피에르는 마지막 순간 권총 자살을 시도했습니다. 하지만 총신이 흔들리며 탄환은 그의 턱만을 산산조각 낸 채 빗나가고 말았습니다. 혁명 내내 유려한 웅변으로 수많은 이를 단두대로 보냈던 그였지만 정작 자신의 마지막 재판장에서는 부서진 턱 때문에 단 한마디의 변명조차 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죽였던 수많은 정적과 똑같이, 아니 그보다 더 처참한 침묵 속에서 단두대의 이슬로 사라졌습니다. 웅변가의 죽음치고는 너무나 고요한 종말이었습니다. 로베스피에르가 사라진 자리에 다시 주도권을 잡은 것은 온건한 부르주아 세력이었습니다. 그들의 머릿속에 오직 한 가지 생각뿐이었습니다. 다시는 로베스피에르 같은 괴물에게 권력을 집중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권력을 철저히 쪼개버리는 새로운 실험을 시작합니다. 바로 5명의 총재가 이끄는 총재정부 체제였습니다. 여기에 매년 총재 중 한 명을 교체하는 방식을 도입해 누군가 장기 집권을 꿈꾸는 것조차 원천 차단했습니다. 하지만 독재를 막겠다는 그들의 정교한 설계는 역설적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정부라는 치명적인 결함으로 돌아왔습니다. 5명으로 나뉜 권력은 책임 소재를 불분명하게 만들었고 짧은 임기는 정책의 일관성을 무너뜨렸습니다. 결국 총재정부 무능과 부패의 늪에 빠졌고 시민들은 이제 민주적 무능보다 차라리 강력한 질서를 그리워하기 시작했습니다. 끝없는 숙청과 굶주림에 지친 프랑스 민중 사이에 기묘한 기류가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혁명의 환멸이 커질수록 역설적이게도 처형당한 왕과 과거의 질서를 그리워하는 이들이 늘어난 것입니다. 마치 청교도 혁명 이후 혼란에 빠졌던 영국이 다시 왕을 불렀던 것처럼 말입니다. 실제로 당시 프랑스 정계에서 부르봉 왕가의 재림을 꿈꾸는 왕당파의 기세가 무서울 정도로 치솟았습니다. 하지만 왕정 복구만큼은 절대로 허용할 수 없었던 총재 정부는 최악의 선택을 내리고 맙니다. 바로 자신들의 권력을 지키기 위해 그들이 그토록 수호하려 했던 민주주의 체제 자체를 스스로 파괴해버린 것입니다. 그들은 왕당파가 승리한 선거 결과를 무력으로 무효화했고 군대를 동원해 반대파를 숙청했습니다. 왕정은 막아냈을지 모르나 그 대가로 혁명의 가장 큰 자산이었던 민주적 명분을 통째로 상실해버린 꼴이었습니다. 이제 프랑스에 남은 것은 명분 없는 권력, 그 권력을 지탱할 총칼의 힘뿐이었습니다. 정당성을 잃고 군대의 힘에 의존하게 된 민주주의는 그 총칼을 쥔 군부의 비대화를 불러왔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유럽 전역을 공포에 떨게 했던 불세출의 전쟁 영웅 나폴레옹 보나파르트가 있었습니다. 나폴레옹의 총재 정부가 정권 유지를 위해 군대를 동원할 때마다 이를 방조하거나 협력하며 자신의 정치적 입지를 조용히 다져나갔습니다. 마침내 1799년 프랑스 혁명의 마침표를 찍을 브뤼메르 18일 쿠데타가 발생합니다. 이 거대한 판을 짠 인물은 혁명의 시작을 알렸던 인권선언서의 주역 에마뉘엘 조제프 시에스였습니다. 그는 정계 복귀 후 반대파를 일거에 제거하기 위해 나폴레옹이라는 강력한 칼을 빌려 친위 쿠데타를 기획했습니다. 하지만 쿠데타가 끝난 뒤 승리자의 왕관을 쓴 것은 기획자인 시에스가 아니었습니다. 모든 판을 집어삼킨 것은 야심만만한 군인 나폴레옹이었습니다. 이로써 뜨거웠던 프랑스 대혁명은 10년 만에 공식적으로 막을 내렸습니다. 왕의 목을 자르며 시작된 혁명이 또 다른 황제의 탄생을 예고하며 끝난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쿠데타의 진정한 주인공 나폴레옹, 그리고 나폴레옹에 대항하여 일어난 나폴레옹 전쟁, 그 과정에서 퍼진 프랑스 혁명과 네이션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